어야, 목단이 예쁜데? 자, 어디 보자. 이제 남은 구역이 어디 어디지? 포그할로우 남은 건 여기 하나입니다. 오, 좋아 좋아. 얼른 들렀다가 돌아가자. 목단 예쁘다. 포그할로우 입구. 여기는 올 때마다 앞이 잘 안 보여. 너무 뿌옇다니까. <coughs> 목도 칼칼하고. 공장이 있어서 그럴 겁니다. 다른 곳보다 매연이 많이 나오니까요. 그것 때문에 안개도 많이 끼고요. 살기 팍팍하겠네 정말. 목단님? 약간 그 던파에 나오는 <laughs> 던파에서 저런 사람 하나씩 본 것 같은데? 간만이다 야. 어서 오세요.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십니까? 내가 언제는 뭐 미리 연락하고 왔나? 뭐야, 너 어디 아프기라도 해? 땀이 줄줄 나는데? 아닙니다. 안 아픕니다. 그냥 어제 너무 과로를 했나 봅니다. 허허. 늘 고생이네. 요새 별일 없어? 별일 할 게 뭐 있겠어요? 아무 일도 없습니다. 진짜야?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? 너 뭔가 평소랑은 좀 다르단 말이야. 계속 몸도 떨고 있는 것 같고. 정말입니다. 아무 일도 없어요. 이제 다들 여기가 모란의 구역인 걸 알고 털끝 하나도 안 건드리는걸요. 언제나 저희 마을 뒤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에이, 뭘 또 감사까지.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인걸. 이런 게 바로 협객의 의리 아니겠어? 의리, 그렇죠. 역시 목단님이십니다. 이 통수당하는 거 아니야? 그런데 일은 적당히 해. 그러다 진짜 훅 가는 수가 있다 너. 조심하겠습니다. 그런데 저 한쪽에 있는 거 흐릿해서 잘 안 보이긴 한데. 저거 공장 맞지? 옆에 작은 게 하나 더 생겼네? 맞습니다. 하나 더 늘렸습니다. 그래서 가로했구나? 아이고. 그러고 보니까 저기서는 뭘 생산하고 있지? 의약품입니다. 이놈 좀 수상한데? 원하신다면 목단님께도 좀 나눠드릴. 으아! 갑자기 무슨 소리야? 항구에서 난 소리 같아요. 저쪽입니다.
비명에 놀란 사람들은 창고로 달려갔고. 뭐야 이게? 창고 안에는 수십 명의 사람들이 공중에 떠 있었다. 끈 하나에 몸을 지탱하며 참혹하고도 기이한 그 광경에 아무도 뭐라 먼저 말을 꺼내지 못하고 그저 다같이 멍하니 굳어있던 그때. 누님, 벽에! 여기 벽 좀 보십시오. 물감인지 피인지 구별이 되지 않는 선명하고 진한 검붉은 액체. 그 액체로 급히 휘갈겨 쓴 듯한 커다란 글씨가 뒤늦게 눈에 띄었다. 그곳엔 이런 말이 쓰여 있었다. 목단이 죽였다? 뭐? 내가 이 사람들을 죽였다고? 야, 배신당할 그거다. 오, 예쁘다.